샤브 터보 2.3 터보 장착을 했습니다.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저번에 세종시 세차장 사장님이신데 그때 지프하고 소렌토가 달았어요. 지금 지프 다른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지금 지프 어때요? 지금 상태가 많이 좋아요?
많이 좋죠.
매연은요?
매연은 거진 안 나오고 그런 것 같은데.
거진 안 나오죠. 예. 운전 더 안에 우회전이요. 슬러지고 뭐고 더 저기 하면 더 좋아집니다. 차 자체가. 지금 타면 탈수록 더 좋아지잖아요, 차가.
예.
예. 그래서 지금 사부까지, 이 샤브가 몇 년식이죠?
2004년식. 예.
2004년식이요. 예. 이게 2.3 터보요?
예.
2.3 휘발유 터보입니다. 일단 장착을 했으니까 한번 좀 이 차가 한 연비가 좀 얼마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?
이게 시내에서는 한 7, 8?
7, 8? 예, 직진입니다.
예.
예. 1대1 나온 다음에 이 차가 보통
한 100km 달리면 이때라.
예, 100km 달리면 10km, 1대1이면 10km거든요. 그렇죠?
예, 예.
리터당. 근데 이제 거기서 조금 이제 밟아 제끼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기름을 많이 잡수죠.
기름 많이 먹어요.
<laughs> 기름을 많이 잡수죠. 저 어차피 고객님이야 뭐, 지금 몇 대를 장착하셨기 때문에 아시니까 또 오신 거예요. 그렇죠?
그렇죠.
지금 힘쓰는 게 어떻습니까? 지금 살짝 언덕바지인데.
좀 낫네.
더 나아요?
예, 조금 나아, 확실히.
예. 예.
이것도 터보가 달린 차라.
예, 예.
예.
2.3 터보라서, 예.
밀긴 미네.
밀긴 밀어요.
예, 좀 더 낫네.
예. 그러니까 고객님도 이제 지금 몇 대를 장착을 하시고 또 소개까지 해주시니까. 근데 2003년식 치고 이 차가, 이 사부가 원래 항공기 엔진을 만들었다는 데 아니에요.
그렇죠.
지금도 항공기 엔진을 만들고 있고 그 기술로 다, 예.
예, 스웨덴. 예.
차 좋은 차인데 이게 지금 <laughs> 단종이 돼가지고, 그쵸?
예.
저쪽으로 직진, 예. 직진해서 올라가십시오.
기아 올라가요?
예. 예, 예. 올라가서, 예. 언덕이 이런 데는 가파릅니다. 한번 힘쓰는 게 어떤지. 어떻습니까? 밀어주는 게.
확실히 낮았네.
낮았어요?
예. 조금 힘이 조금 저가더니 확실히 낮았네.
예. 확실히 낮았죠.
우측에?
예, 우측이요. 우측에서 좀 한번 밟아보십시오. 예. 고객님도 뭐 출하라 운전하시고 저기 하셨다며요. 그래요.
그렇죠.
예.
예.
지금 차를 몇 대를 갖고 계시는 거예요? 오코드에, 샤브에, 지프에. <laughs>
아예 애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렇죠.
예, 예. 지금 이 차는 흡기 하나, 배기 하나만 들어간 겁니다.
예, 연식이 있다 보니까 많이도 못 밟고 다니신다며 좀 불안해가지고.
예.
아, 이제 밟으니까 조용해지네요.
예, 많이.
자, RPM 쓰는 걸 한번 보십시오. RPM을. 잘 뛰십시오. 그래서 탄력성 한번 보시고. 예. 확실히 쫙 가라앉아서 가네요. <laughs> 제가.
조저 명차인데요.
예. 그래도 이거 좋은 차인데요. 예. 좀 어떤 것 같습니까, 지금?
예, 확실히 낮은 것 같아요.
확실히 낮은 것 같아요.
예, 예.
예.
예, 좀, 이게 터보 달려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, 괜찮네.
네네. 그 전에 이 차가 저기 throttle body 그걸 바꿔가지고 센서볼이 띄었었다며, 엔진 체크볼을요.
예,
악셀에다 가면 어때요, 지금? 전부 다.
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좀 부드러진 것 같아요.
예,
예.
터보를 잘 쓰네.
예?
이거 터보 게이지거든요.
예, 예. 터보 게이지?
예, 예, 잘 쓰네.
예, 터보 부스터 게이지? 예, 예. 힘을 더 잘 쓴다고요? 네.
예, 조금 약하더니 쭉쭉 올라가네.
예. 쭉쭉 올라가요?
예.
예. 이 차는 흡기 하나, 배기 하나. 머플러가 좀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사고더라고요. 그치? 보셨잖아요. 근데 이제 머플러 직경이 크기 때문에 용량을 좀 큰 거를 넣습니다. 일단은 악셀에다가 그전보다는 어떻게 더 밟는 것 같아요? 덜 밟는 것 같아요? 한번 보세요.
뭐 거기서 거기인데 하여간 힘쓰는 게 확실히 틀어진 것 같아요.
악셀에다. 예, 예. 힘쓰는 게 확실히 틀려졌어요.
예, 밀어지는 게 조금 더 밀어지고.
예. 예. 지금 터보 게이지가 더 좋다는 거 아니에요? 예. 타면서 더 좋아집니다. 지금 이 차도 좀 연식이 되다 보니까 이제 뭐 지금 고객님도 이제 뭐 몇 대를 장착해 보셨으니까 아시잖아요, 그쵸?
예,
예. 확실히 지금 터보에서 밀어주는 힘이 확실히 낫다 이거 아니에요?
예, 예.
터보 게이지도 그렇고. 아, 저 터보 부스트가, 예, 예. 터보 부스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터보 부스트, 예. 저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터보 부스트 게이지.
그전에는 그 움직이는 저희가 조금 느렸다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 지금 뭐 쭉쭉 올라가고.
쭉쭉 그냥 바로 바로 반응해 주는 게, 예. 저 이중화류가 고속에서는 얘가 제어를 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고속에서도 연비가 덜 떨어지죠. 우측으로 다. 예. 예, 지금 터보 게이지 터보 보이잖아요. 그쵸? 오른쪽 위에 한번 악셀에다 한번 당겨보세요. 한번. 빠르다는 거 아니에요. 그쵸?
그렇죠.
저게 터보가 그전에 좀 느렸다는 거 아니에요. 저 터보 저기가 저 게이지가 이제 바로바로 반응해 준다는 거 아니에요.
예, 예,
그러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. 그쵸?
예.
그러니까요. 밟을 때 터보렉 구간이 많이 상쇄가 된 거죠. 그전엔 터보렉 때문에 그 반응이 늦었던 거죠. 그러니까 터보렉 구간이 많이 없어지니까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는 거죠. 터보 게이지가.
그렇죠. 예.
예.
그래도 승용차라 바로바로 작동을 하는데 터브렉이 아무래도 힘쓰는 게 나중에 조금 덜 쓰니까.
예. 예, 예.
예.
근데 지금은 확실히 밀어주는 것도 그렇고 탄력주행 한번 보십시오. 어떤가. 탄력주행. 발 담글 때. 탄력주행하고 이제 힘쓸 때 보고, 거기에서 뭐 이제 악셀레터를 일단 덜 밟으니까, 그쵸?
그렇죠.
거기서 연비 차이가 나는 거니까요. 일단은 고객님도 이제 터보 게이지만 보신 거네요. 그쵸?
네.
예. 자, 21만 킬로를 뛰셨네요. 근데 이런 좋은 차가 또 다른 데로 넘어가서 공중분해되고, 그쵸? 이게 비운의 차거든요.
네.
사브가 넘어가면서 이게 공중분해된 거거든요.
뭐 볼보도 그렇고 다 그렇죠. 뭐.
예, 웬만한 차들이 다 좋은 차들이 회사 합병하면서 다 넘어가면서 좋은 차들 만들어내야 되는데 공중분해를 시켜버리니까 좀 비운의 차들이 된 거죠. 속도 붙는 게 어떻습니까, 전하고?
예. 조금 더 빨리.
더 빨라요?
예.
예. 반환점을 돌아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. 어떻습니까, 지금 차 자체가? 잠깐 돌았는데
예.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졌죠?
예, 예, 예.
아까 그건 또 다르잖아요. 지금 스타트 하시는데 어때요, 지금?
예. 빨라요.
빨라요?
예,
이쪽에서 우회전. 그리고 부스트 게이지가 움직이는 게 지금 터보 부스트 게이지가 이 차만 달렸다며요.
예,
그러니까 더 훨씬 빨라졌다는 거 아니에요, 터보 부스트 게이지가.
예,
예. 그리고 또 고객님도 어코드하고 이 차하고 있는데 이 운전하는 재미가 이게 더 재밌다며요, 이 차가.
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더 낫죠, 이게.
예.
확실히 이제 더 좋아졌으니까 이제 잠깐 타고 왔는데도 벌써 이제 또 학습을 하고 또 바뀌는 거거든요, 차가.
약 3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
예.
예.
30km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.
예, 수고하셨어요.
예. 사브요. 사브였습니다. 사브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.
2300cc 터보.